Onset, 습격이나 질병 등의 시작 이런 뜻입니다. 자, 적이 온다. 하나, 둘, 셋. 습격하는 거예요. 야, 이제 기다려. 적이 온다. 하나, 둘, 셋. Onset. 습격을 시작한 거예요. Onset. 습격 시작입니다. 자, florist, 꽃집 주인입니다. Florist 할 때 아이에스티가 붙으면 뭐 어떤 사람이 되죠. 그래서 풀로 살아가는, 풀을 팔아서 살아가는 사람, 꽃집 주인이에요. 풀로 생계를 꾸리는 아이에스티 사람. 그래서 꽃집 주인, florist, 꽃집 주인, florist 또는 flowerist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Florist, flowerist, 꽃집 주인. 자, hurl, 세게 던지다 퍼붓다예요. 자, 훨훨 돌려가지고 세게 던지잖아요. 그죠? 돌을 갖다가 훨훨 돌려서 세게 던지고 이 돌을 갖다 여러 개, 여러 사람이 던져서 퍼붓는 거예요. 훨훨 던져서 hurl, 세게 던지다, 퍼붓다. Hurl, 세게 던지다, 퍼붓다. 자, pneumonia, pneumonia. 발음이 pneumonia예요. 폐렴입니다. 누워있는 모녀. 딸과 엄마가, 모녀가 누워있어요. 왜? 폐렴이 걸렸나 봐요. 콜록콜록 하면서. 자, 누워있는 모녀, pneumonia, 폐렴, pneumonia, 폐렴. 자, blacksmith. 자, 스미스 하면은 이름이야. 사람 이름이고, black, 검은 스미스예요. 자, 대장장이이기 때문에 맨날 숯 그름 때문에 얼굴이 검다 해가지고 검은 스미스는 바로 대장장입니다. 자, blacksmith, 대장장이, blacksmith, 대장장이. 자, Gulf. 걸프만에서 이라크전이 열렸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걸프만 생각하면 돼요. 만. 걸프만. 알겠죠? 예. 영삼만, 영일만 할 때 그 만이에요. 만. 걸프만. 자, 그리고 gill. 자, 끼. 아가미의 낚싯바늘이 끼. 알겠죠? 끼. 어디에 꼈어요? 요 아가미의 끼. 자, gill. 아가미. Gill. 아가미. 자, 쿼터. 할당량 허용되는 한도입니다. 쿼터 하니까는 쿼터 사분의 일 생각나죠? 그래서 사분의 일만 할당하는 거예요. 이 사람한텐. 그리고 이 사람이 쓸 수 있는 한도가 사분의 일밖에 안 돼요. 그래서 쿼터 하면 할당량 또는 허용되는 한도입니다. 자, 쿼터 사분의 일씩 할당했어요. 할당량. 그리고 사분의 일만 당신은 쓸 수 있어. 한도입니다. 그래서 스크린 쿼터제라고 혹시 들어봤어요? 스크린 쿼터입니다. 그래서 영화를, 한국 영화를 적어도 한 달에 삼십 퍼센트는 틀어야 됩니다. 이게 스크린으로 할당량을 준 거예요. 알겠죠? 스크린 쿼터제. 그래서 그때 쿼터입니다. 쿼터, 쿼터 사분의 일, 즉 할당량, 한도.
자, saddle. 새들이 어디에 앉아 있어요? 말 안장에 앉아 있죠? 요것은 이 그림을 연상하세요. 새들이 앉아 있는 말. 풍선, 돼지, 동전 생각나죠? 마찬가지예요. 말 위에, 안장 위에 새가 앉아 있어. 새들이 어디 앉아 있어? 아, 안장 또는 안장을 얹다라는 뜻이에요. 자, saddle, 안장, 안장을 얹다. 자, dough, 밀가루 반죽입니다. dough 하니까 여기 nut을 붙이세요. 도넛을 만들기 위해서 밀가루 반죽하고 있네요. dough, 도넛, dough, 도넛, 밀가루 반죽. 요즘에 뭐 피자 같은 거 할 때 dough를 갖다 어떻게 한다 자주 쓰이죠. 그죠? 자, 안 들어봤으면 요걸로 생각하세요. 도넛 만드는 밀가루 반죽. 자, 복습이에요. Onset. 자, 적이 온다. 하나, 둘, 셋. 습격 시작. 자, florist. 풀로 살아가는 사람. 꽃집 주인이죠? 자, hurl. 훨훨 던진, 돌린 다음에 세게 던지다, 퍼붓다. 자, pneumonia. 자, 모녀가 누워 있어요. Pneumonia. 그죠? 자, 뭐 때문에? 폐렴이 걸려서. 자, blacksmith. 자, 검정 스미스. 항상 어, 대장장이기 때문에 얼굴이 검, 그을름 때문에 검어진다 그랬죠? 그래서 대장장이. 자, gulf 만이죠. 만. 자, gill. 어디에 gill? 낚싯바늘이 아가미의 gill. 자, 쿼터, 쿼터 사분의 일이 할당한 거죠. 할당량. 그리고 허용되는 한도예요. 자, saddle. 새들이 어디 앉아 있었어요? 안장, 안장을 얹다. 자, 도우, 도넛을 만들기 위한 밀가루 반죽이죠. 자, 테스트예요. Onset. 습격, 시작. Florist. 꽃집 주인. Hurl. 세게 던지다, 퍼붓다. Pneumonia. 폐렴. Blacksmith. 대장장이. 자, gulf. 만. Gill. 아가미. Quota. 할당량, 허용 한도. Saddle. 안장, 안장을 얹다. Dough. 밀가루 반죽이죠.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